후니골프티비의 김석훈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이 아이언을 좀 잘 눌러 치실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이 아이언 스윙은 흔히 말할 때 이 아마추어리즘에서는 찍어 친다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골프 용어에서는 다운 블로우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아이언을 좀 잘 눌러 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이언을 잘 눌러 친다는 거는요, 제가 이제 이 다운 블로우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릴게요. 클럽이 이렇게 지면에 놓여 있다고 보자고요. 그러면 클럽이 위아래로 이렇게 회전을 그릴 때 위아래로 상승했다 내려왔다 다시 올라가는 현상이 생기죠. 그러면 클럽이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공을 이렇게 내려치고 내려치고 지면을 파게 됩니다. 그래서 프로들이 공을 치면 흔히 얘기하는 저희들이 알고 있는 이제 뭐 bent grass죠. 양잔디에서는 아이언이 맞아나가면 잔디가 막 이렇게 저희들이 흔히 얘기할 때 돈가스 뜬다 그러죠. 잔디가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divot가 생성되면서 날아갑니다. 근데 대개들이 이제 그게 공의 뒷부분을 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게 아니고요. 클럽 헤드가 공을 맞춰 맞추고 그 다음에 지면을 파고 들어가는 샷을 다운 블로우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그 킴스골프 트랙맨에 있는 저 트랙맨 장비에서는요, 어택 앵글, 또 하나는 로우 포인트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로우 포인트는 뭐냐면 볼을 중심으로, 볼을 중심으로요, 클럽이 이 최저점이 볼 뒤에 있냐 앞에 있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볼 뒤에 있을 때는 B로 떠요. before라는 거죠. 그러니까 뒤쪽에서 올라갈 때 공을 때렸다는 얘기고, A라고 뜨면 애프터예요. 그래서 볼 앞쪽에 클럽 바닥면의 최저점이 볼 앞에 놓여 있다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저기 상태에서는 이제 아이언이나 지면에 놓여 있는 공을 칠 때는 애프터가 나오는 게 맞아요. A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클럽이 위에서 이렇게 내려치면서 공을 쳤다는 얘기죠. 그래서 대개들이 아마추어분들이 저렇게 필드에 나가시면 divot를 잘 못 내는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뭐 스윙의 이 체중 이동의 밸런스도 있고요. 코킹을 유지해서 이렇게 풀어놓는 동작도 있고 여러 가지 동작이 있습니다. 그런데 연습 스윙을 좀 시켜보면, 제가 많은 분들한테 연습 스윙 시킬 때 이렇게 시키거든요. 아이언을 잡으면 바닥에 이렇게 바닥을 좀 쿵쿵 내려치는 연습을 하시라고 제가 알려드려요. 근데 대개 분들은 이렇게 바닥을 저처럼 못 내려치고 이렇게 돼요. 이렇게 쓸죠. 빗자루질 타듯 이렇게 쓸려요. 이게 이제 왜 쓸리는 거냐면 백스윙에서 코킹이라는 동작을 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회전돼서 오른손은 힌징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그냥 오늘은 통틀어서 그냥 코킹이라고 말씀드릴게요. 백스윙 가면 헤드의 회전에 의해서 이렇게 손목이 꺾이죠. 그러면 다운스윙 때 프로들은 이렇게 하체 리드로 코킹각을 유지해서 들어와서 이 hitting point에서 이렇게 풀리기 시작하면서 바닥을 이렇게 치고 나가는 임팩을 만들어내는데요. 많은 아마추어 분들은 이런 현상이 되죠.
이렇게 코킹 일찍 풀려서 헤드가 먼저 선행이 되는 임팩트를 만들어내세요. 그렇게 되면 당연히 헤드가 선행이 됐으니까 바닥은 쓸리고 왼손등이 꺾이는 scooping이나 왼팔이 당겨지는 chickening 동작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제가 레슨할 때 표현할 때는요, 임팩트가 여기 있다고 표현을 해요. 저는 임팩트가 어드레스가 여기면 여기 있는 임팩트를 좀 만들어내는데, 많은 분들은 여기서 임팩트를 만들어내고 팔로스루에서 공이 맞아 나가는 거예요. 간단하게 따지면. 그러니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 내가 아이언을 치는데 탄도가 한 번은 높았다 낮았다 옆구리도 때렸다 뒷땅도 쳤다는 건 아직 일관성 있는 임팩트를 못 만들어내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코킹이 이렇게 풀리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당연히 왼손등이 꺾이는 scooping 동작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이쪽 부분에 제 몸을 중심으로 왼쪽 부분의 잘못이 아니고요, 오른쪽 부분의 잘못이에요. 코킹을 유지를 못 해주고 풀려서 맞으니까 당연히 꺾여 들어가는 현상이 생기시는 거니까 이쪽 부분의 연습을 많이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풀스윙을 하시면 무조건 풀스윙에서 이렇게 때리다 보면 코킹이 풀리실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스윙을 줄이세요. 백스윙을 좀 줄여서 내가 하프스윙 정도만 하시면 웬만한 분들은 다 코킹을 유지해서 공을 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스윙 크게 가지 마시고요. 진짜 요 정도 하프스윙만 해서 바닥을 좀 퉁퉁 내려치는 연습을 좀 하세요. 요만큼 탕. 근데 이게 느낌이 조금씩 오거든요. 어, 내가 하프스윙만 해서 좀 코킹을 유지한다는 느낌으로 하체로도 공을 치니까 바닥에 채가 잘 떨어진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연습을 하는 거예요. 아, 내가 백스윙 하프스윙만 해서 코킹만 유지해서 바닥에 좀 탕탕 내려치는 연습을 하시는 거야. 그러면 이게 이제 다운 블로우 임팩트거든요. 올려서 이렇게 좀 퉁퉁 내려치시는 연습을 좀 하시면 임팩트의 기분이 좀 느껴져요. 그런데 코킹이 다 풀리는데 맨날 이 풀스윙만 하셔서 공만 때리면 이렇게 풀려서 맞는 건 별 의미가 없는 동작이에요. 그러면 골프가 늘질 않아요. 그러니까 초보 때는, 초보 때나 중급자분들도 실전에 나가시면 divot를 못 내는 이유가 많이 풀리시니까 divot가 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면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연습을 하시는 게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백스윙은 하프 정도의 백스윙만 만들고요. 다운스윙 코킹을 유지해서 내가 이렇게 바닥을 몇 번 내려치는 연습을 하시고, 그 이후에 백스윙을 하프만 하고요. 하프만 해서 이렇게 좀 내려치는 연습을 좀 하시다 보면, 아, 이게 아이언은 다운 블로우로 내려쳐야 된다는 느낌이 조금씩 오실 거예요. 그러니까 코킹각의 유지가 이 다운 블로우의 형성을 만들어내는 동작이니까요. 어, 일부러 찍어 치려고 너무 노력하지 마시고, 내가 왜 코킹이 풀리는지, 내가 왜 다운 블로우의 형성, divot가 안 생기는지 좀 이유를 아시고, 이런 식으로 좀 연습을 하시면 누구나 좀 쉽게 divot를 만들고 아이언을 잘 눌러 치시는 스윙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 감사합니다.